안녕하세요, 마니입니다. 갑자기 몸이 아파서 병원에 갔다가 비싼 병원비에 당황했던 적이 있나요? 우리나라는 비교적 의료보험이 잘 되어 있어서 다른 나라에 비하면 병원비가 적게 드는 편이지만 갑자기 지출되는 병원비가 부담스러웠던 적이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병원비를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은 물론 포인트를 쌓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까지 알려드릴 텐데요. 마니의 꿀팁 들어갑니다. 귀 쫑긋하고 잘 들어주세요. 여러분은 병원마다 병원비가 다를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셨나요? 건강보험이 적용된 급여 항목은 병원에서 가격을 정할 수 없지만 건강보험 혜택이 적용되지 않아서 환자가 전액을 부담하는 항목인 비급여 진료 비용의 경우 병원이 자체적으로 금액을 정할 수 있기 때문에 똑같은 진료를 받더라도 병원마다 병원비가 다를 수 있는데요. 예로 시력교정술, 도수치료, 국가 무료지원 외에 예방접종, 진단서 발급 비용 등이 있죠. 그래서 국민의료평가기관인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서는 병원마다 다른 비급여 진료비용들의 정보를 모아서 환자들의 합리적인 선택에 도움이 되고자 비급여 진료비용을 공개하고 있는데요. 먼저 간단하게 알아볼까요? 하나, 먼저 안드로이드는 구글 플레이, iOS 휴대폰은 앱스토어에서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서 운영하는 건강이음 앱을 검색하고 다운로드합니다. 둘, 메인 화면에서 비급여 진료비 정보 버튼을 클릭하고 공개자료 활용 유의사항을 확인하고 체크한 뒤에 비급여 진료비용 정보 버튼을 클릭합니다. 셋, 비급여 진료비용을 알아보고 싶은 지역과 의료기관의 규모, 의료기관의 명칭이 따로 있다면 입력해 줍니다. 그리고 확인하고 싶은 비급여 진료비 항목을 선택하면 병원에 가지 않고도 비급여 진료비를 확인하고 상단의 지도로 보기를 클릭하면 주변 병원과 비교도 가능해요. 이 외에도 건강이음에서는 내가 먹는 약이 어떤 약인지 확인하는 내가 먹는 약 한눈에 서비스, 우리 지역 좋은 병원 찾기, 의료기관에서 비급여로 부담한 진료비가 건강보험에 해당하는지를 확인해주는 비급여 진료비 확인 서비스 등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번 기회에 이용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죠? 이렇게 정부에서 운영하는 기관뿐만 아니라 병원을 예약하고 병원 후기를 볼 수 있는 의료 관련 플랫폼과 앱들도 많은데요. 여러 병원 앱 중에서 병원 리뷰와 병원 가격 정보 후기를 확인하고 병원 리뷰를 쓸 때마다 포인트를 쌓을 수 있는 모두닥이라는 앱을 통해 현명하게 병원도 선택하고 소소하게 돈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하나, 구글 플레이나 앱스토어에서 모두닥을 검색해 다운로드합니다. 둘, 다운로드한 앱을 열고 카카오 등 편안한 방법으로 로그인 해줍니다. 셋, 하단의 리뷰 작성 탭을 클릭하고 리뷰 쓰러 가기를 클릭합니다. 처음 쓰는 경우에는 최초 본인 인증 1회가 필요한데요. 휴대폰 본인 인증을 완료해주세요. 넷, 본인이 다녀왔던 병원의 리뷰를 작성하기 위해서는 병원비를 지불한 병원 영수증, 결제 문자, 뱅킹앱 캡처, 처방전, 진단서, 홈택스나 건강보험공단의 진료 상세 내역 캡처 등을 업로드하면 되는데요. 대학 종합병원, 요양병원, 동물병원, 보건소 리뷰는 받지 않고 가계부 앱이나 예약, 치료 전후 안내, 계좌이체 내역들은 안 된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다섯, 자료를 업로드했다면 다녀온 병원명과 의사를 등록한 뒤 다음으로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리뷰 별점과 진료가 어땠는지 100자 이상 성실하게 작성해줍니다. 추가로 어떤 진료를 받았는지, 다시 가고 싶은 병원인지, 대기시간, 병원 사진들을 추가하면 포인트를 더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제출하기 버튼을 누르면 모두닥에서 리뷰를 검수한 후에 24시간 이내에 포인트를 지급받을 수 있답니다. 허위로 리뷰를 작성하면 업무 방해죄 등에 해당하여 법적 조치를 받을 수 있는 만큼 거짓 조작 없이 성실하게 작성해야겠죠? 여섯, 포인트를 사용하려면 하단의 마이 페이지를 클릭하고 내 포인트 기프티콘을 클릭하고 포인트로 상품 받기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원하는 상품 리스트를 클릭하고 구매하기를 누르면 완료! 이외에도 모두닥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진료비 정보와 전문의 리스트, 비보험의 평균 가격들을 알 수 있는데요. 해당 정보를 바탕으로 갑작스러운 병원비에 어느 정도 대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무엇보다 건강이 중요하다는 점 아시죠? 이번 정보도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이만 마니였습니다.